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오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스트라스부르 vs 피에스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나나시와 리마레찰은 빠른 볼 운반이 가능하지만 중원과 전방 간 연결이 단절될 경우 공격 전개가 단조로워지고 박스 진입 빈도도 낮아진다. 사이의 이탈은 전방에서의 피지컬 기반 볼 소유와 세컨드 볼 유도 측면에서 커다란 공백을 남긴 상태다. 수비는 삼백 기반이지만 윙백 복귀 타이밍이 늦고 하프 스페이스 커버도 느슨해져 라인 간격 유지에 어려움을 보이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곤살루 하무스는 문전 앞에서 마무리 집중도가 뛰어나며 크바라트스켈리아는 좌측에서 폭발적인 드리블 돌파로 수비 진영을 무너뜨린다. 이강인은 중원에서 템포 조율과 전진 패스를 동시에 수행하며 좁은 공간에서도 정밀한 연계를 통해 침투 타이밍을 이끌어낸다. 수비 조직력도 사백 중심으로 견고하게 유지되고 있으며 뎀벨레의 부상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전술 완성도에는 큰 타격이 없는 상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피에스지 승 스트라스부르는 홈에서 수비 전환을 중심으로 버티는 전술을 택하지만 파리의 전술적 완성도와 침투 전개를 막기엔 구조적으로 불리하다. 압박 회피 실패 시 중원과 박스 사이 간격이 무너지고 세컨드 볼 대응에서도 결정적인 취약점을 드러낼 가능성이 높다. 전술 상성, 경기 템포, 결정력 모두에서 파리 생제르맹 쪽으로 경기가 기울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 이 경기 레체 vs 나폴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마르치윈스키의 이탈로 인해 중원에서의 탈압박과 볼 배급이 원활하지 못한 상황이다. 수비 시에도 전진 압박 후 커버가 늦어지는 장면이 반복되며 박스 앞 공간이 자주 열리고 있다. 최근 강팀과의 경기에서는 실점 이후 심리적으로 무너지는 패턴이 고착화되고 있는 점도 우려 요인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중원은 강한 압박과 높은 활동량을 유지하면서 상대의 이선 연계를 끊고 있으며 부상 이슈에도 불구하고 대체 자원들의 기량이 뛰어나 경기력 저하가 거의 없는 수준이다. 현재 리그 팔 경기 무패 및 삼 연승 중으로 분위기까지 최상위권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나폴리 승 레체는 중원의 이탈자 공백으로 인해 경기 운영의 안정감을 잃고 있으며 측면과 중앙 모두에서 나폴리의 공격 템포를 감당하기 어려운 흐름이다. 반면 나폴리는 점유율과 전개 속도, 팀 분위기까지 압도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원정에서도 확실한 승리 가능성을 점칠 수 있는 전술적 우위를 지니고 있다.
삼 경기 아스날 vs 본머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조르지뉴와 하베르츠가 이탈했지만 중원 압박과 이선 연계는 여전히 견고하며 토미야스의 부상도 depth로 충분히 커버 가능한 구조다. 특히 홈 경기에서는 전방 압박의 밀도가 높아 상대가 하프라인을 넘기 어려울 정도의 강한 수비 전환을 보인다. 공격 템포가 빠르고 유기적인 움직임이 살아있어 실점 없이 주도권을 끝까지 가져가는 전개가 가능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클라이버르트가 이선에서 분전하고는 있으나 위날과 시니스테라, 크리스티 등 중원 자원들의 부상 공백이 전개 완성도를 떨어뜨리고 있다. 또한 수비 라인 간격이 자주 벌어지며 하프라인 뒤 공간이 쉽게 노출되고 후반 체력 저하 시 집중력 저하가 반복되는 구조적 약점이 있다. 에바니우송의 징계 결장 역시 전방 압박의 위력을 떨어뜨리는 요소로 작용 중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아스날 승. 아스날은 점유율 기반의 전개와 하프스페이스 활용에 능하며 홈에서는 공격의 날카로움과 수비 안정감 모두 갖춘 흐름을 보인다. 본머스는 연쇄적인 부상과 징계 이탈로 인해 전체적인 밸런스가 무너지고 있으며 압박과 수비 간격 유지에 반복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결국 전반부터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아스날이 리드 흐름을 끝까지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사 경기 라스팔마스 vs 발렌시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맥버니는 박스 안에서 제공권과 득점 집중력에서 강점을 보이며 모레이로는 전방에서의 탈압박과 침투 패턴의 핵심 축이다. 마빈박은 측면 돌파와 크로스 전환에서 빠른 템포를 보여주고 있으며 홈에서의 템포 유지력과 결정력은 확연히 상승하는 패턴을 보인다. 무엇보다 라스팔마스는 지리적으로 아프리카 대륙 인근의 외딴 섬에 위치해 있어 상대팀의 장거리 원정 시 피로 누적 효과가 뚜렷하게 작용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측면에서는 루이스 리오아가 활로를 찾지만 타레가의 징계 이탈로 인해 수비 전환 시 커버 밸런스가 무너지고 있다. 특히 이번 원정은 스페인 본토에서 장거리 비행을 통해 이동해야 하는 체력 소모 구간으로 기본적인 압박 응답 속도와 템포 유지에서 이탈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라스팔마스 승. 라스팔마스는 홈에서의 점유율 기반 전개가 안정적이며 발렌시아는 장거리 이동의 피로와 수비 라인 붕괴 이슈로 인해 전체 조직력 유지가 어려운 흐름이다. 경기 주도권과 찬스 전환 효율에서 라스팔마스가 분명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
오 경기 도르트문트 vs 볼프스부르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기라시가 전방에서 제공권 싸움과 연계 플레이를 이끌고 있으며 브란트와 바이노 기튼스가 사이드에서 빠른 속도로 박스 안 침투를 시도하고 있다. 크로스, 자비처, 슐로터백의 부상 이탈로 인해 수비진 안정성에는 다소 불안 요소가 있지만 전체적인 전환 속도와 이선 침투 능력은 여전히 강력하게 유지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핵심 미드필더 아놀드가 카드 징계로 결장하면서 중원 압박력과 빌드업이 모두 약화된 상태다. 아무라와 비닌드가 전방에서 활로를 모색하고 있으나 중원과 최전방을 잇는 연결고리가 불안정해 공격 전개가 끊기는 장면이 잦다. 브레거, 호제리우, 엔젤리의 부상 이탈도 추가적인 전력 손실로 이어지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도르트문트 승. 도르트문트는 빠른 전환 플레이와 이선 침투 패턴을 앞세워 상대 수비를 공략할 전망이다. 볼프스부르크는 핵심 미드필더 부재로 인해 빌드업과 압박 모두 무너질 가능성이 크다. 전체적으로 도르트문트가 경기 흐름을 확실히 주도할 가능성이 높은 매치다. 육 경기 헤라클레스 vs 페예노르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쿨레노비치가 최전방에서 공격을 이끌고 있으며 포드고레아누와 엥겔스가 이선에서 침투와 공격 지원을 맡고 있다. 하지만 주전 공격수 홍캄프가 카드 징계로 결장하고 라우르센, 체스티치, 후그마, 브루인까지 부상 이탈로 공수 전력에 큰 타격을 입은 상황이다. 특히 수비 전환 속도가 느려지면서 상대의 빠른 전개를 막지 못하고 박스 근처에서 허점을 드러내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우에다가 최전방에서 마무리를 맡고 있으며 밀람보와 이고르 파이샤오가 이선 침투와 세컨볼 장악을 담당하고 있다. 트라우너가 카드 징계로 결장하고 스탱스, 타르갈린, 카란사가 부상으로 이탈했지만 전반적인 전방 압박과 공격 전개 구조는 여전히 안정적이다. 특히 측면에서 빠른 돌파와 중원 압박을 통해 상대의 빌드업을 무너뜨리는 패턴이 매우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페예노르트 승. 페예노르트는 우에다와 이고르 파이샤오를 중심으로 빠른 템포 전환과 강한 압박을 통해 초반부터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헤라클레스는 주요 자원의 부상과 징계 이탈로 인해 전력 약화가 심각하며 상대 압박을 이겨내기 어려운 흐름이다.
결국 전체적인 경기 판세는 페예노르트가 주도하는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매치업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